누님, T사에서도 온 연락 받았죠?
음, 어? 그런 게 왔었나? 아, 토할 것 같아.
어제 같은 골목 출신들끼리 만나서 술판 벌였대. 가게 하나 전세 내고 진탕 마셨다고 하더라.
하, 또 얼마나 마신 거예요?
야, 레인! 아직 술 덜 깨서 머리 울리니까 설교할 거면 한 시간 뒤에나 해.
게다가 뭐예요, 이 영수증 내역은. 사무소 돈으로 결제까지 하셨네.
오늘도 워프 서비스를 이용해주시는 고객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곧 유더블유 이백십이 워프 열차가 출발할 예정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탑승 수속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곧 우리 차례네.
으, 워프는 매번 탈 때마다 속이 안 좋단 말이지.
제발 저번처럼 진상만 부리지 마세요.
그나저나 이번 의뢰는 의외네요. R사로부터 온 의뢰라니.
R사에서 직접 맡길 정도면 엄청 위험한 거 아니에요? 우리 같은 어중간한 사무소를 그냥 찔러보는 용도로 쓰는 것 같은데.
의뢰 담당자 이름 뭐라고 적혀있냐?
토끼팀 대장?
<laughs> 너희들이 보기엔 내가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한 것 같지?
또 저러시네.
바로 그 묘라는 녀석이 어제 나와 같이 술잔을 나눴던 오랜 친구 중 하나라 이거야.
그럼
묘가 꿀 좀 빨 수 있는 일을 주겠다 하더라고. 자기한테 마진 좀 띄워주면 된다더라.
그래서 그렇게 당당했던 거네요.
아, 기분 좋아서 사무소 카드도 써가며 확실히 접대했지.
묘라는 친구분은 믿을만 해요.
아, 성격이 지랄 맞아서 그렇지 속은 괜찮은 친구야.
이번 일도 이상한 거면 평생 저주할 거예요.
유더블유 이백십이 공간이동 열차 탑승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이게 얼마만의 휴가야.
워프는 처음 타보는데 괜찮겠지?
당신도 참 걱정 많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워프를 타고 있는데.
초창기에는 여러 사고가 났다고 들어서.
걱정되면 그냥 내 옆에 딱 달라붙어서 눈 꼭 감고만 있어.
어, 그냥 딱 달라붙어 있을게.
나 열차 안에서 토해도 알아서 처리해라, 레인.
누님, 제발 좀.
승객 여러분, 모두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출발하네요.
매번 탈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이 안전벨트 애초에 의미가 있긴 한 거야?
형식상이겠죠. 없는 것보단 나을 수 있고요.
십 분 뒤 워프 시작합니다.
으휴, 애기처럼 딱 달라붙어 있기는.
혹시 모르잖아.
출발하고 십 초만 있으면 바로 딱 도착이라니까? 그래도 귀여우니까 봐줄게.
아, 저 지랄하는 녀석들이 왜 우리 바로 앞좌석이지?
다 들리겠어요.
워프 중에는 절대 열차 문을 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눈 좀 붙일 테니까 도착하면 깨워.
그래봤자 십 분도 안 걸릴 텐데요.
아, 몰라!
누님, 누님, 눈 좀 떠보세요.
아, 이번에는 또 뭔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출발한 지 한 시간이 넘었는데 도착하지 않고 있어요.
어떻게 된 거야, 메어리? 워프 시작하면 십 초 만에 도착한다며.
그러게. 원래는 십 초 만에 딱 도착하는데.
뭐야, 우리 똥 밟은 거야?
워프는 최근 십 년간 무사고였는데 말이죠.
이대로 공간에 갇히게 될 수도 있겠는데요.
여차하면 힘으로 뚫고 나갈 거야.
정신 나간 소리예요. 워프 중 문을 열면 밖으로 빨려나간다고 경고문에 써있잖아요.
아, 정신이 나갈 것 같아. 여긴 어디인 거야?
어? 안전벨트도 풀리지 않아.
토미, 곧 해결될 거야. 미안해. 내가 괜히 워프를 타자고 해서.
열차 상태를 봐서는 아직 가동 중인 것 같은데.
야, 너네 연장 꺼내. 이 엿 같은 안전벨트 잘라낼 거야. 아, 미치겠네. 삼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여기 갇혀있는데 아무 조치도 없는 거야?
열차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다들 묘하게 감정적이고.
웃긴 건 서른한 시간이나 지났는데 전혀 목이 마르거나 배도 고프지 않다는 거야.
이 망할 문은 흠집조차 안 나네.
정말 꼼짝없이 갇혔네요. 방법이 없어요. 그냥 기다릴 수밖에.
다른 사람들도 좀 맛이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우리 도박 한번 해보자.
뜬금없이 무슨 소리예요?
이거 써보자는 말이야.
초대장이네요?
묘한테서 받은 물건이야. 지금 쓰게 될 줄은 몰랐지만.
여기 펜이요. 저도 어떻게든 이곳에서 벗어나고 싶거든요.
워프 고장이라니. 세간에 알려지면 W사 입장에서는 꽤나 곤란해지겠는데?
원래는 십 초 만에 도착해야 했던 거지?
맞아. W사의 특이점으로 만들어진 워프 열차는 아무리 멀리 있는 정거장이라도 십 초 만에 도착하거든. 그런데 삼십 초도 아니고 서른 시간이나 넘게 연장되는 건 치명적이지.
특이점도 고장날 수 있는 거겠지.
역시 완벽한 기술은 없다는 건가?
그나저나 설마 했던 녀석을 곧 만나게 될지도 모르겠어.
저 사무소에 아는 녀석이라도 있어?
아니.
그럼 토끼팀 대장이라는 묘?
맞아.
하, R사의 대장 중 하나와 인맥이 다 있었다니. 올가란 녀석도 그렇지만 너도 수완이 대단했구만.
다시 만나게 되면 서로 좋은 꼴은 못 볼 것 같지만 말이야.
뭐야, 사이가 좋은 게 아니었어? 아니, 그럴 것 같긴 했다.
뭘 기대한 거야? 나하고 웃으며 얘기할 사람이 있을 줄 알았어?
혹시나 했어. R사 녀석들은 해결사와 본질적으로 달라. 하는 일은 해결사와 비슷해 보여도 일의 처리 규모와 마음가짐이 확연히 다르지.
날개 중 하나면 그 정도는 되어줘야겠지.
여유만만이시네.
이야, 이거야말로 순간이동 아니야? 망할 W사 특이점보다 빠르고 확실하구만.
이렇게 얼렁뚱땅 일 처리해도 되는 거예요? 초대장은 R사에서 받은 거라면서요.
미카, 이 녀석 입 좀 막아. 더 듣다간 이 자리에서 토할 것 같아.
레인이 하는 말 중에 틀린 말은 없네요. 조금 더 신중했어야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내 편은 하나도 없지. 내 상황 판단 능력 덕분에 그 망할 열차에서 탈출할 수 있었는데 말이야.
환영합니다, 손님.
음, 저도 반가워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지금 경황이 없어서요. 그리고 이분 술도 좀 드셨고.
이해합니다. 술에 쩔은 사람을 대하는 것은 익숙하거든요.
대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던 건지 알아?
당신들이 도서관에 초대된 손님이란 것밖에는 모르겠네요.
음, 묘한테서 전해들은 것보단 성격이 싹싹한데?
혹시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받은 일은 엘사와 도서관의 관계를 좀 파악해보려는 일이었거든.
그래서 저에 대해서 아시는군요.
그리고 이거 사람 아니다? 기계지.
괜히 속 긁지 말고 초대장에 적힌 것들만 챙기고 돌아가죠.
까놓고 좀 물어보자. 도서관과 엘사가 무슨 관계인지 알지? 묘가 그러는데 네가 도서관에 있다는 것은 무조건 엘사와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다더라고.
책으로 확인해 보시는 것이 확실하겠죠?
죄송합니다. 입장하도록 할게요.
당신의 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
R사에서 왜 관심을 가지는지 짐작가는 건 있어?
L사는 하루아침에 증발했고 R사는 하루아침에 주요 고객을 잃었으니까 여러모로 조사하고 싶겠지.
R사의 주요 고객이었군. 확실히 L사와 그 둥지 자체가 지닌 무력은 특별할 게 없었지. 둥지 단위로 R사를 이용할 정도면 정말 중요한 고객이었겠어.
그리고 협력 관계였지. R사에서 사용하는 에너지 전부 L사가 공급했으니까. W사까지 포함해서 말이야.
날개 셋이서 짝짝꿍했단 거구만. 있는 놈들끼리 다 해먹으니까 아래로 돈이 안 돌지.
나한테 불평을 해도 소용은 없어. 난 하라는 대로 했을 뿐이니까.
그래, 날개든 뒷골목이든 피고용인은 까라면 까는 대로 굴려지는 거지.